이 제품은 Xiaomi Mijia 남성용 전기 코 귀 헤어 트리머입니다. 이 트리머는 삼 인 원 기능으로 구렛나루, 눈썹, 수염까지 손쉽게 다듬을 수 있는 만능 아이템이에요. 사용해본 결과 스테인리스 스틸 블레이드 덕분에 깔끔한 커팅이 가능하고 피부에 자극이 적어 아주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무통 충전식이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배터리 수명도 만족스러웠습니다. 디자인도 슬림하고 세련되어서 욕실에 두기에도 좋은 느낌이네요. 정말로 직관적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. 이 트리머 하나면 면도와 정리가 모두 해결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세요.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남성용 전기 면도기입니다. 이 면도기는 아이피엑스 칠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습식과 건식 면도가 모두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알루미늄 블레이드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floating head가 얼굴 윤곽에 맞춰 부드럽게 밀착되죠. 또한 트리머 노즐이 포함되어 있어 수염 다듬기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충전 표시 기능 덕분에 언제 충전해야 하는지 쉽게 알 수 있는 점도 좋습니다. 사용 후 세척이 용이해 관리가 편리하다는 고객들의 호평도 많았습니다. 결론적으로 이 면도기는 실용성과 편리함을 겸비한 제품으로 매일 아침 빠르고 깔끔한 면도를 원하는 남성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바로 써누오의 전기 귀지 제거 키트입니다. 이 제품은 귀 청소에 있어 정말 혁신적인 아이템이에요. 사용해본 고객들은 부드러운 스프레이가 정말 효과적이라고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. 세 가지 압력 설정이 있어 개인의 귀 상태에 맞춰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귀지를 부드럽게 관개하면서도 자극을 최소화할 수 있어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죠. 또한 화학 성분이 없어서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피드백이 많습니다. 간편한 사용법과 효과적인 청소 결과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귀 청소를 쉽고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세요.